주제입니다. 다윗 가정에 찾아든 불행. 대개 부모님들은 자기의 자녀를 대할 때 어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구십 대 어머니가 칠십 대 아들을 걱정하지 않습니까? 어리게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리게 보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부모들은 자녀가 자기한테 종속된 거 생각합니다. 자녀는 내게 종속되어 있고 마땅히 그래야 된다. 그렇지만 여러분, 사실 자녀들의 그 삶은요, 부모의 삶과는 전혀 다릅니다. 같은 집에 자고 같은 식당에 밥을 먹어도 자녀들은 딴 세계에 사는 거예요. 특히 우리 이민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집에 들어오면은 한국식으로, 밖에 나가면 전부 다 미국식으로 살기 때문에 전혀 부모와는 다른 삶을 살지 않습니까? 만나는 사람도 다르고 다 하는 일 다르고. 그런데 부모들은 항상 내 자녀는 내게 속해 있고 또 나와 같은 줄로 생각을 합니다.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음, 그리고 자녀, 부모들은 자기 자녀들이 굉장히 순진하고 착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미국에서 전에 존 린든이라고 하는 스무 살짜리 이 청년이요, 이 탈레반 전사로서 미국과 대항해 싸우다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미국 사람인데 탈레반 전사가 됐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부모님은 아, 내 아들은 굉장히 수줍음을 타고 착한 아이인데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자녀에 대해서 그렇게 탈레반 전사로 그렇게 해도 자녀는 착하고 순진하고 이렇게 생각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음, 한 이 년 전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어, 스탠포드 대학교의 학생이었던 그 수영선수였는데요. 이 브룩 터너라고 하는 그 수영선수가 같은 학생 여자를 갖다가 이렇게 의식을 잃었는데 성폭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판에서 육 개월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재판 판사에게 보낸 탄원서에 쓴 내용이 아주 이 네티즌들을 분노하게 했는데, 거기 보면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이십 분간의 행동의 대가치고는 너무나 가혹하다. 자기 아들이 육 개월형 받은 것이 그 이십 분간의 성폭행할 시간이 이십 분 정도 되는데 그 이십 분간의 행동치고는 너무나 가혹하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에게 당한 대가가. 그러면서 자기 아들은 이미 벌써 충분히 대가를 받고 있다. 다시는 이제 그가 행복하거나 또 이렇게 낙천적인 모습을 볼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사건이 일어날 때까지 얼마나 착했는지 그걸 쭉 나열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티즌들이 굉장히 분노했죠. 역겹다라는 말을 쓰고요. 그 단, 그 행동을 갖다가 범죄 행동을 이십 분간의 행동으로 말하면서 피해자에 대해서는 전혀 말하지 않는 거. 그리고 어, 왜 그 아들이 그렇게 강간범죄인지 알겠다. 그런 내용들. 그리고 판사가 말하기를 실제 그러한 범죄는 한 십사 년형을 받아야 되는데 그 청년, 이제 소년이니까 이십 세 전 젊은이니까 십사 년 동안을 감옥에 있게 되면 얼마나 망가질까 해서 육 개월로 그렇게 적게 형을 냈다는 거예요. 판사의 말이. 그러면서 앞으로 잘 이렇게 살면은 살다가도 한 반은 단축돼서 한 삼 개월 정도면 나올 수 있는 그런 케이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그 아버지의 탄원서 때문에 더 오히려 형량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인범들의 부모 보십시오. 자기 아들이 살인범을 저지르는데 뭐라고 합니까? 내 아들은 절대로 살인할 아이가 아닙니다. 이게 친구를 잘못 사귀어도 친구의 게임에 빠져서 그런 것이지 내 아들은 본래 착했습니다. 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건, 다윗의 가정에 임한 사건 보십시오. 다윗의 장남 암논이 자기의 배다른 여동생 다말을 강간하고 뒤에 나가, 나오지만은 이제 그 다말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자기의 형 압사, 이 암논을 죽이잖아요. 한 가정에서 그런 강간 또 살인, 예, 이런 것이 벌어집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다윗이 상상이나 했겠는가? 그런 일이 생길 것을. 음. 여러분, 아들에게 죽는 부모가 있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가, 부모가 자식을 낳을 적에 그 아들이 앞으로 커서 자기를 죽일 거 상상이나 했겠어요? 엊그제 우리 양 집사님과 같이 차 타면서 말씀 얘기했는데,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거하고 자식이 아버지를 죽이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 자식이 아버지를 죽이는 것은 정말 인류에 있을 수 없는 그런 악한 일이고, 자식이 너무나 잘못하기 때문에 부모가 죽이는 것은 그보다 훨씬 덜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아무튼간에 여러분, 이렇게 가정에서 살인사건이 난다. 너무 큰 비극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이 암논이 자기 딸 아, 유동생 다말을 강간하고 그렇게 한 다음에 또 버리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압살롬이 자기 형을 다 죽이는. 근데 이러한 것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고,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강간한 그러한 죄의 대가로 오는 거예요. 그냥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 가정의 그러한 불행은 다윗이 다 자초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십삼 장 일 절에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그 후가 언제입니까? 바로 다윗이 그런 범죄를 저지르고 한 그런 후라는 말씀이죠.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니.
이 다윗은 아내가 많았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처음에 이방 여인 마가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했는데 거기서 나온 아들이 압살롬이고 딸이 다말입니다. 근데 다말은 굉장히 아름다웠다. 큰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했다. 다윗은 아들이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만 열아홉 명이고요. 또 그 외에 첩들에게서 또 아들 낳았다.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 중에 장남이 다말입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셋째 아들이죠. 둘째 아들은 그 갈멜 여인 아비가일이 나온 다니엘인데, 둘째 아들은 그냥 성경에 딱 한 번만 나옵니다. 역대상 일 장에. 그리고 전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암논이 왕위 계승 일 순위고 그 다음에 압살롬이 이 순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마 그 둘째 아들은 일찍 죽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암논, 이 암논이 자기 여동생, 누이 동생을 사랑했는데 이 절에 그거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논이 그 누이 다말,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었다. 이 암논이 자기 누이 동생 때문에 상사병에 걸려서 병이 생겼다는 거예요. 울화 때문에. 그런데 삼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이 암논에게 요나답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사촌이죠. 자기 다윗의 형의 아들이니까. 그 요나답이 그 암논에게 왜 이렇게 왕자여 파리에 가느냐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근데 그 이 암, 요나답을 설명하면서 삼 장 마지막, 삼 절 마지막에 이 요나답은 형 시므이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이 간교하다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간교하다는 말을 우리 한국말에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뱀, 하나님이 주신 들짐승 중에서 뱀이 가장 간교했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잠언 칠 장에 보게 되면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자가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 나오는 간교하다는 얘기는 영어로 crafty, 그렇기 때문에 아주 이 교활하다, 꾀가 많은 그런 것인데, 여기 나오는 이 간교한 말은 영어로 shrewd입니다. shrewd, S H R E W D. 이 말은 아주 날카롭, 명석한, 빈틈이 없는 그런 뜻이에요. 지금 이 요나답이 아주 샤프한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나답이 왕자한테 계책을 알려주는 거예요. 음? 내가 지금 다말 때문에 이렇게 다루고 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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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상에 누웠다가 병든 채 하다가 다, 다, 다윗이 오거들랑 이렇게 해라 하고 다 지금 이렇게 지시해 줍니다. 그래서 어, 이 어, 암논이 자기 친구의 말을 듣고 이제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상 이 요나답은 간교한 자라는 말 그대로 실상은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기회주의자입니다. 기회주의. 뒤에 나오지만은 기회주의자인 거예요. 어쩌면 이 요나답은 암논이 왕이 일 순위자니까 이 암논에게 잘 보여야 앞으로 이제 이 암논이 왕이 되면 자기한테 유리하겠다. 그런 마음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정말 그때에 친구를 사랑했다면 왕자여, 이것은 율법이 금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어야 진, 진정한 친구죠. 그런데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해라. 갖고 싶은 대로 다 가져라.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분명히 레위기에 보게 되면 십팔 장에 내 어머니가, 아, 내, 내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낳은 그 딸은 내 누이니 그 하체를 범하지 말라. 아주 레위기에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절대로 누이를, 누이는 누이 강간하면 안 된다. 그건 율법으로 금한 죄인데, 바로 지금 이 암논은 자기 친구의 말을 듣고 친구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친구를 잘못 듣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사실상 이때에 요나답이 암논을 위한다고 했지만은 사실은 암논으로 하여금 그렇게 강간죄를 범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다윗과의 그 형제들 간의 반목을 일으키고요, 그 다음에 자기 삼촌 다윗의 집에 재앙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일을 초래한 것이 누구예요? 요나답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율법을 아주 그렇게 아, 알지 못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암논이 병든 채 누워있으니까 다윗이 와요. 그래서 다윗 아버지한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 누이 동생 다말에게 좀 이렇게 와서 음식을 좀 만들게 해달라. 다윗은 또 그냥 생각 없이 다말을 보냅니다. 다윗은 자기가 물론 속은 것이지만은 암논이 자기 누이 동생을 강간하는데 협조한 꼴이 된 거예요, 다윗이. 그래서 이 다말, 다말이 음식을 이제 다 과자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니까 먹진 않고 다 살아나가게 한 다음에 십일 절에 보니까 그에게 먹이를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목적대로 다 지금 이제 되니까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이 다말은 저항하죠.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여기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이스라엘 땅이 무슨 땅인가? 하나님이 계신 땅이고 하나님이 오시는 땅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일어나 할 수 있겠느냐. 그리고 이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 뒤에도 보면은 너도 이스라엘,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암논은 진짜 지금 왕, 왕 계승 순위 일 순위짜리인데 자기 여동생을 강간해서 율법을 어겨보십시오. 어떻게 왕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암논이 진짜 어리석은 사람인 것이죠.
자기 왕, 왕위를 스스로 포기하는 행위인 거예요. 그래서 이 다말은 자기 오라버니한테 그렇게 잘 얘기를 했는데도 전혀 안 듣습니다. 그리고 또 뒤에 보니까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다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 수치. 처녀가 이 어, 처녀성을 잃게 되면은 그 당시에 얼마나 이게 수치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정말 이 다말은 자기의 정조를 중요히 여기는 그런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좀 막으려고 그러면서 차라리 왕에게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리라. 차라리 왕한테 정식으로 얘기해서 나를 그렇게 좀 달라고 해라. 그러면 우리가 정식으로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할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십사 절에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강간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볼 수 있습니까? 다윗은 권력이 강했기 때문에 밧세바를 데려오게 하고 간음했잖아요. 여기 지금 그 아들 암논은 힘이 세기 때문에 억지로 자기 누이 동생과 이렇게 간음을 했다. 성폭행을 했다 그 말이죠. 결국 암논의 그러한 것은 자기 아버지한테 배운 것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암논의 그러한 죄는 자기 아버지가 범한 죄를 그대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것도 뭡니까? 아주 간교한, 그것도 교묘한 방법을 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다윗이 우리아를 죽일 적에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전쟁터에 보내서 죽인 것처럼 그렇게 또 이 압살롬은 나중에 자기 형을 그래 그렇게 죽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십오 절에 그리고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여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마음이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다말을 내쫓아버리지 않습니까? 그때 암논 이 다말이 옳지 않다. 나를 내쫓아버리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하는 그 악보다 더하다. 그렇지만은 듣지 아니하고 이 계집을 내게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얼마나 이 암논이 잔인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사랑, 사랑하고 사모했으면은 그래도 잘 대해줘야 되는데 끝나고 나니까 자기 욕망을 채우고 나니까 그때는 아주 헌신짝 버리듯이 그렇게 차갑게 대하지 않습니까? 예, 범죄자의 심리가 그런 거죠. 예. 범죄자들은 자기가 이렇게 범, 범행을 저지르면은 그 상대방이 얼마나 피해를 입고 얼마나 큰 아픔을 상처를 입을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욕망만 충족시키는 거예요. 다윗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자기가 그렇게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간음하게 되면은 그 우리아의 가정에 파탄을 일으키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 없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기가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암논의 행위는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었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단순한 그냥 욕망 충족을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이 암논은 자기 스스로가 왕의 자질이 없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이 다말이 이제 울면서 자기 집으로 갔는데 오늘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그런데 성경은요, 그 다음에 이 다윗이 그 아들 암논에게 책망했다든지 징계했다는 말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당연히 책망하고 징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악을 행했는데, 근데 왜 이 다윗이 그렇게 아들을 책망하지도 않고 징계도 못했을까요? 어쩌면은 정말 이 암논이 왕을 이어받을 자니까 그의 명예를 지켜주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더 중요한 이유는 자기는 암논을 책망할, 책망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왜? 자기가 똑같이 그런 죄를 저질렀으니까. 자기가 똑같이 살인죄를 저지르고 간음죄를 저지르는데 어떻게 그 아들을 책망하겠어요? 적어도 자녀를 책망할 수 있는 부모는 자녀에게 존경받아야 됩니다. 음? 자녀에게 존경받지 못하는 자, 부모는 자녀를 책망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책망하겠어요? 여기서도 지금 만일 책망한다면 아버지는 어땠는데요? 그러지 않겠어요? 우리는 다윗이 왜 그렇게 아들에게 한마디도 못했을까 안타까워하지만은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는요, 책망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지심 때문에도 그렇고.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 또 이 압살롬 태도 보십시오. 압살롬이 자기 누이가 그렇게 강간을 당했으면은 금방 아버지한테라든지 또는 암논에게 뭔가 이렇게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전혀 안 취합니다. 이십 절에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그래서 이 아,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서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말이 처량하게 지냈다. 굉장히 슬픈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압살롬은 잠잠히 있으라. 그 다음에 또 이십 마지막 절에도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이 압살롬이 한마디도 표현하지 않고요, 내색하지 않고 속으로만 복수의 칼을 갈고 있는 거예요.
만일에 정말 다윗이 압사, 이 암논을 징계하든지 책망했으면은 압살롬의 복수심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압살롬의 입장에서 볼 적에는 자기 누이 동생을 겁탈한 암논도 밉지만은 그러한 암논에게 한마디 말도 하지 않는 이 아버지가 미웠던 거죠. 나중에 압살롬을 죽이고 나서 반역할지 어떻습니까? 자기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압살롬은 마음에 그러한 아주 원한을 품고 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다윗은 그러니까 이런 그 암논이나 압살롬의 그런 범죄를 보면서 자기의 죄를 이렇게 눈으로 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윗의 집에 재앙을 일으킵니까? 그것은 이미 벌써 다윗이 죄를 졌을 적에 하나님 하신 말씀인 거예요. 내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겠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 집에 칼이, 너희 집에 칼이 계속해서 있을 것이다. 그런 죽임이 있을 것이다. 칼부림이 있을 것이다. 이미 하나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은 죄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가를 지금 똑똑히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은 이 다윗에게 그러한 죄로 인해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고, 보십시오 여러분, 암논도 나중에 죽게 되고 또 압살롬도 죽지만은 다윗은 계속 살아있잖아요. 어떻게 되면 하나님은 그러한 것을 통해서 다윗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빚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이 암논이나 압살롬은 자기 아버지 다윗의 죄 때문에 그 죄값으로 그렇게 참 서로 죽이고 죽임당하는 그러한 어려움을, 비극을 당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들 자신들이 압살롬이나 암논이나 하나님 앞에서 왕이 될 자격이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중에 솔로몬을 세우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지키시고 그가 고통을 당하지만은 그런 가운데서 더 하나님의 사람을 빚어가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안 짓는 것이 최선이죠. 죄를 멀리하는 것이 최선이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절대로 죄를 안 지을 수 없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있는데 그것이 어디입니까? 십자가의 은총이죠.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십자가 은총을 간구하면서 주 앞에 나올 적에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죄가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범했을 적에 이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윗은 무서운 죄를 졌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용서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 용서받을 수가 있다. 오늘 여러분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행복을 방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욕이다. 정욕. 사상에 나오는 삼손 보십시오. 삼손은 자기의 힘이 센 것이요, 그냥 머리털이 길기 때문에, 머리털 안 잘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털 이것 때문에 힘이 세다, 그것만 생각했잖아요. 사실은 하나님이 함께 했기 때문에 자기에게 힘이 센 것이고, 하나님은 그에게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명을 주셨는데 삼손은요, 그 사명을 제대로 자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저 머리털이 길기 때문에 힘이 안 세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에게 빠져서 결국은 망하잖아요. 두 눈이 뽑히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하지 않습니까? 정욕, 이것은 우리의 인생의 행복을 방해하는 무서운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정욕 때문에 그 인생이 실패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이 정욕을 피할 수가 있을 것인가? 예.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밖에. 항상 우리의 삶이 주님과 가까이 하면서 기도하는 삶. 유명한 철학자 키에르케골이 자기 마음속에 항상 그런 그 죄의식을 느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참 그런 그 죄를 멀리하는 게 있었고요. 성 어거스틴이 처음에 얼마나 이 방탕했습니까? 그럴 때 이 성 어거스틴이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이 방탕한 생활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이 타락한 삶에서 건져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데 한편에서 또한 또 기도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지금은 당장 하지 마십시오. 자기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 방탕한 생활을 벗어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한편에서는 지금 당장은 말고요, 조금 더 있다가 더 쾌락을 즐기다가 그걸 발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 깜짝 놀라면서 하나님, 지금 당장 이 방탕한 생활을 청산하게 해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는 당장에 청산해야 되는 것이지 다음에 다음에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 정욕을 이길 수 있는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은 거룩한 일에 몰두하자 것입니다. 거룩한 일에 몰두하자. 우리의 삶의 목적을 거룩한 것에 둘 때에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게 되고 이 사탄에게 틈을 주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사탄은 틈만 있으면 비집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조금만 우리가 뭔가 이렇게 보이게 되면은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도 한 가지는 마땅히 사랑할 사람을 사랑하자. 이 암논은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을 사랑한 거 아니겠어요?
옛날에 한국에서 아주 유명했던 그 영화 가운데 미워도 다시 한 번, 아마 오십 넘은 사람들은 알 거야. 오십 넘은 사람, 미워도 다시 한 번. 거기 보면 무슨 말이 나옵니까? 영원히 그 사람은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 말없이 가는 길에 미워 다시 한 번. 영원히 그 사람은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인데 사랑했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내게 주신 아내, 내게 주신 남편, 진정으로 사랑할 때 우리는 이러한 정욕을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게 주신 짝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할 때에 우리는 그러한 시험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욕에 빠지게 되면은 사람은 분별력을 잃습니다. 분별력을 상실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을 잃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방향을 잃어버릴 적에 가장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향하는 거야. 하나님께로. 음, 음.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를 적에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게 되면 여러분, 거긴 빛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길을 잃었을 때, 감각을 잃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정욕은 일시적인 쾌락이라는 거. 일시적인 쾌락. 금방 지나간다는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정욕 때문에 음, 참 크게 상승하다가는 추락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 지나고 생각하면 아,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그랬구나, 그럴 거 아니겠어요? 전도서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이런 말합니다. 나는 내가 왕으로서 원하는 것을 다 보았고 갖고 싶은 것 다 가졌지만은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된 것이다. 세상적으로 다 갖고 싶지만은 가져봤자 헛된 거라는 거예요. 아까 정말 요나답이 그 친구가 자기 친구 그 암논한테 너는 그냥 네가 원하는 대로 해. 갖고 싶으면 다 가자. 예. 그게 그 사람을 파멸시키는 길이었습니다. 예, 정욕이 우리의 인생을 행복을 가로막는 무서운 것 중에 하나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것은 여러분, 자녀를 책망하지 못하는 그런 부모는 되지 말자. 적어도 자녀가 잘못했을 적에 책망하고 징계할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뭐라고 했습니까? 적어도 그 자녀에게 부모로서 인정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녀가 부모의 책망을 듣고도 달게 받을 수 있을 만큼 부모를 존경할 수 있어야 그 책망이 가능한 것이지. 전혀 부모에 대한 존경심이 없는 아이에게 책망해 보십시오. 반발심만 생기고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다윗이 이렇게 자기 아들들이 아들이 그렇게 범죄해도 책망하지 못하는 아주 나약한 사람이 된 것을 생각할 때 우리 자신의 모습이 먼저 깨끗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정말 거룩한 일에 몰두할 때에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지 못한다는 것, 우리 기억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의 행복을 지켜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